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텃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텃세. 둘 다 있는 말이죠. 근데 의미가 틀리죠. 둘 다 사실 있는 말입니다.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. 그럼 이제 뜻이 틀리죠. 아, 거기는 너무 텃세가 심해서 일을 할 수가 없어. 거기 아줌마들이 너무 텃세가 심해. 이런 말 자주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 <laughs> 못 들으셨나요? 아무튼 간에 이때 텃세는 뭔가요? 이때 텃세는 이거죠. 텃세가 심하다. 이 새는 이제 세력새거든, 세력새. 세력을 뜻하는 거예요. 텃세. 텃세가 심하면 안 되죠. 이 텃세는 뭐죠? 그렇죠. 참새같이. 텃세 있죠. 철새가 아닌 텃세. 버드죠, 버드. 이거는 세력. 또 세력 다툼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? 텃세에서는. 쉽지만 제가 헷갈렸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. 너무 쉬웠죠? 안녕.